맨날 물건 실러 가 다니고 뭐, 어?
그렇지 뭐.
도라지가 지금 제일 싼 게 간에 얼마짜리?
하지?
아, 아니 파지 말고 파지 후에. 이거? 이거 얼마짜리인데?
여기다 얘기하지 마. 칠만 원. 이십 킬로그램.
아, 왜 여기다 <laughs> 얘기하지 마? 왜 여기다 얘기하지 마? <laughs>
들어가는데 말고 소매로서는 진짜 안 나. 공장이나 있어야지 막 뭉탱이로 뭉퉁뭉퉁 돼가지고 공장에 바로 만들어.
뭐 공장 있어도 뭐 소비량이 뭐,
아니 이제 그거만 그거. 어, 깐도라지 반찬용 만드는 공장.
응, 응,
지금 농산물 시장 가면 뭐 삼백 그램씩 해갖고 도라지를 까가지고 채쳐갖고 살짝 데쳐갖고 진공으로 이렇게 나와.
응.
그게 다 마트로 다 들어간대.
관계 안 먹는 거요.
그러니까 여기는 왜 안 사먹는 거야? 다 그거 봉대기 하고 그냥 어? 찍 찢어갖고 물만 쪽 뺀 다음에 어? 바로 무쳐 먹으면 돼.
<laughs>
누가 이거 힘들게 까가지고 쪼개서 그거 하냐고.
관계 시장에도 까가지고 그 국그릇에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하면 잘 나가.
응.
근데 생도라지 아무리 부어나왔자 안 나가.
응, 지금 그렇다니까.
관계 마트에 가면 파 조금 묶어가지고 뭐 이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데 시장에 나오면 한 다발 큰 거가 한 열 개, 열다섯 개 나오는데 사천 원 하는데 사람들이 까서 이런 것은 안 먹으려고 그래. 다 정리해 놓은 거 간단한 거.
나이 드신 분들이 있을 때는 그런 거 사 먹었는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점점 돌아가시고 젊은 사람들 안 먹어. 핸드폰으로 까딱까딱 주문 집 앞에 그냥 마트 딱, 딱 있는데. 어,
옛날 얘기야 이제.
어, 옛날 얘기야. 이것도 깐도가 딱 좋아.
자꾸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돌아가시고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비싸도 사 먹지 안 먹어. 저, 저기는 뭐 소매도 소매로 다야.
잘 됐지 뭐. 어느 거?
저 도라지 더덕 저기 막 피는 데는.
어, 소매. 소매도 옛날 같지가 않아.
나는 아예 장사 안 하잖아. 그냥
그게 왜 더덕이, 응? 지금 인기가 제주도권 인기가 많고 강원도거가 인기가 없어졌냐면 제주도권 까서 그냥 고추장 찍어 먹으면 돼. 강원도 것은 까가지고 질겨서 못 먹어. 맛 강원도 건 질기지.
질겨? 향은.
강원도 게 훨씬 좋지. 근데 그 강원도 것은 구이를 해 먹어야 돼. 방망이 두드리고 안 해. 그냥 한번 까가지고 그냥 푹 찍어서 먹으려고 그러지. 그거 방망이 두드려서 양념 발라갖고 누가 그 프라이팬에 구워서 안 먹어.
<laughs>
그러니까 강원도 게 인기가 점점 더 없고 제주도 건 인기가 많아지고. 연하잖아. 제주도는 이 년생이니까. 강원도는 다 삼 년생이고. 질기지. 그러니까 구이용으로는 강원도 대신 제주도 건 구이가 안 돼. 녹아버려. 불에서 못해.
아,
연해가지고. 그러니까 지금 추세가 그거야.
정도 되는 홍삼 찌는 그 홍삼통으로 도라지즙을 지금 내립니다. 도라지가 이십 킬로그램, 총 이십 킬로그램 투솥, 이십 킬로그램 곰, 어, 돌배가 아, 사십 킬로그램, 그리고 곰보배추가 일 점 이 킬로그램, 대추가 이 킬로그램, 생강이 이 킬로그램, 아, 이렇게, 아, 가득 넣어가지고 이제 이십사 시간 저온으로, 저온으로 이렇게 내립니다. 저는 코로나 그렇게 심했을 때도 코로나 한 번도 걸린 적 없습니다. 아, 여러분 이 겨울철에 감기약 병 가지 마시고 감기약 예방 차원에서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감기 기운이 있다. 삼 일만 하루에 두 포씩 드시면 감기 기운 딱 떨어집니다. 하고 기관지 안 좋은 사람들, 가래, 기침 이런 분들, 아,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해 보십시오. 저는 저온 팔십오 도로 이십사 시간을 이렇게 달입니다. 아, 지금 오늘 안 씻으면 내일 이제 저녁 때나 이걸 뺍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, 이 겨울에 감기 예방, 코로나 모든 점에서 기관지, 가래, 기침 예방 차원에 이걸 꼭 드시보십시오. 아주 좋습니다.